씨발 뭐야? 씨발.
<laughs>
뭐? 머리를 쓰자.
덤벼라, 씨. 덤벼라, 이 개.
씨발 한 개밖에 없어. 바꿔.
어, 어, 이 개새끼.
설마.
<laughs> 설마. 아.
음, 몇 개인지도 몰랐는데 지금.
아니, 설마. 아, 설마 아니겠지.
공포산이다. 맥주를 한번 먹어보자.
뿅.
어?
실탄이 빠졌다.
어? 다음 못할, 어휴, 이러면 안 되는데? 어, <laughs> 참나, 씨. 어이구야, 씨.
아, 아니구나.
아이고야. <laughs>
아, 잠깐만. 안 돼. 아우, 도움이 안 나.
아, 제발, 이거 먼저 한 사람이 이긴다, 이거. 아, 이런, 쌍.
에이, 설마 첫 발이 실탄이겠죠?
휴.
뿅.
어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에헤이, 씨. 배준호로 삼행시 하겠습니다.
귀찮게 뭐라.
음, 당신은 한 번 더 하지 마십시오.
땡땡. 네 살짜리 아이가 있어. 뭐래, 뭐래.
세 번째 탄, 실탄 예래, 세 번째 탄, 실탄.
세 번째 타.
어. 내가 거짓말일 게 아닐까.
어?
뿅.
어.
<laughs> 준호야, 너 그러면 안 됐어.
뿅.
어떻게 하면 좋니?
어, 대박. 하지만 넌 템이 없어. 복불복이야. 쏴봐.
이대
뒤져라.
뭐라고, 뭐라고?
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개새끼.
그
뒤져라, 이. 음. 어때?
빨개.
<laughs> 하지 마시오. 실탄 했으니까 공포탄. 얘는 공포탄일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실탄으로 바꿀게. 실탄으로 바꾸고 널 쏴. 어, 이런?
오! 아, 아, 진짜. 확률상 바꿔버려.
아유, 참. 이 자식이. 아이고?
하하, 모르겠다. 운을 걸어볼까?
뺏어갔다니. 제발, 제발, 제발.
아, 미쳤다, 미쳤다.
하지만 내가 다 와우. 와우.
뒤졌네.
내가 이겨야지. 내가, 내가, 놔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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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.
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거.
아이, 미친 소리야.
승훈아 미안하다.
삼행시 준비했습니다.
한번 해보도록.
<laughs> 아니, 잠시만.
<laughs>
뭐지, 이건? 아, 그냥 첫발 나한테 와야 돼. 그렇지. 잘 가라, 잠시만.
어때?
와, 그렇구나. 나의 첫 발이 공포탄이었어. 그러면 나머지는 다 무엇일까?
어? 나 뒤졌네 그러면?
나머지는 다 무엇일까? 나머지는 다 무엇일까? 하하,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 나 먼저. 그렇지. 난 믿어. 이게 공포탄일 것을. 어, 잠시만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?
하루에 두 번, 에? 어?
나 먼저 해야 돼, 이거. 아, 필이야. 이러면 재미없어져.
날 웃기게 해봐.
<laughs> 쏴라, 이 개새끼.
음. 음. 잘가.
말할 거
귀찮게 뭐라 카노.
이러면 안 돼요. 저 먼저 하기 주세요, 제발. 제발 저 먼저 하기 주세요. 이런 씨.
숨 것도 이런 거밖에 없고, 씨.
<laughs>
한번 쉬어. 첫 번째 탄은 절대로 실탄이 아닙니다. 두,
열.
두 번째 탄도 실탄이 아닙니다.
좋아. 뭘 가져가려고? 뭘 원하니?
이래를.
미래 a beautiful star 노력 미래.
담배를 한 대 피자 일단.
담배 피면 안 오라고 한디.
아, 뭐 진짜?
어.
에이씨. 입장나네.
<laughs>
첫 번째 탄은 공포탄이야.
오.
유.
야, 몰라, 어떻게든 이혼 중이니까, 씨. 네 번째 땅 공부산이라고? 이건 실탄이지, 씨.
안 돼. 아니 담배.
하는데 사줄까?
내 담배 향이 느껴진 거야.
<laughs>
좋았어, 어?
내 담배 향이 느껴진 거.
설마 첫 번째 다 실탄이겠냐? 아니야. 실탄일 것 같아. 씨발.
하하하하.
좆됐다.
삼이니까.
어, 어때?
이야. <laughs> 어떨까? 어, 어땠으면 좋겠어.
<laughs> 못됐네 이거. 어떤 게 나올까요? 일은 이, 이, 사, 이, 삼은 육. 운에 맡겨보자. 에이?
아, 좋았어. 아, 이거, 이거는 그러면 공부탄이지.